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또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쎈님입니다. 자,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 예, 주말 동안 뭐 달 간다, 달에 간다 라는 뉴스가 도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빠르면 이제 뭐 다음 달 정도에 이제 다시 이제 달에 가는 어떤 시도를 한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마 다음 달까지는 우주항공 관련주들은 예, 뭐 내일 바로 급등할 종목들도 보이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이제 성공 확률이 95% 이상이 나온다라고 하지만은 또 뭐 실패가 됐을 경우에는 또 지속적으로 또 다시 또 재발사를 하고 하겠지만 또 실망 매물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일단은 기대감으로 갈 때 그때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즐기시는 매매를 좀 하시고 발사 전날에는 사실 좀 팔아놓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핵심 포인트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비츠로넥스텍은 뭐 제가 지난 방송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했어요. 예, 목요일날 올려드렸으니까, 예, 금요일날 요 자리에서 살 수 있었죠. 뭐 아무튼 매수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단일가 7% 이상 급등을 했으니까 아마 내일 이런 어떤 급등이 나올 거고요. 뭐 수익을 챙기셔도 좋고, 예, 아니면은 뭐 5일선 이탈할 때까지 추세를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무벡스 이런 친구들도 제가 뭐 요런 자리에서 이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죠. 예, 그랬더니 이 친구가 어떻게 됐습니까? 고가 20% 상승을 했고, 또 이제 금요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또 나왔어요. 예, 나왔는데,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어떤 힘들은 절대 한 번에 이렇게 밀어버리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래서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반드시 또 나올 것이다 라는 것들. 예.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자, 제가 예, 목요일날 방송을 했으니까요. 금요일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죠. 예, 그랬더니 고가 17% 상승을 했고요. 또 신고가 자리를 돌파를 했다가 다시 꼬리를 달고 밀렸지만, 이 친구는 <clears throat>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원익홀딩스도 있죠. <clears throat> 원익홀딩스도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자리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렇게 뭐 또 다시 밀려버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이 자리에서 치고 갈 수 있는 흐름들이 나오니까요. 이런 것들도 잘 좀 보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뭐 휴림로봇 뭐 요런 친구들, 뭐 휴림로봇 요런 친구들은 뭐 자, 뭐 충분히 뭐 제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런 자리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예, 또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신 분들께는 아마 뭐 이런 자리, 예, 이런 자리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런 자리 추천드렸어요. 예, 그랬더니 뭐 거의 뭐 50% 이상에 가까운 어떤 수익이 나왔죠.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기 저항선도 뚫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올 것 같고요. 예, 단시간 내에 굉장히 빠른 어떤 상승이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유로메카 좀 사보셨나요? 제가 유로메카를 목요일날 방송을 드리면서 요 자리에서 지지를 하면 한번 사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랬더니 고가 28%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단일가에서 막판 상한가로 안착을 시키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유로메카는 뭐 이런 자리죠. 예, 이 박스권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왔다. 그래서 절대 한 번에 꺾이지는 않을 거니까, 예, 조금 여유 있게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어떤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 이런 것들을 잘 모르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예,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구독해 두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아베스틸 지주입니다. 내일 이 친구도 한번 주지 않을까요? 이 세아베스틸 지주 요런 자리. 자, 지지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예, 지지하고 있다는 것은 뭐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 요 자리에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까지 끝까지 5일선 강한 이탈 나올 때까지는 가져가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유하고 계신 분은 거의 한 44% 정도, 예, 수익일 겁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또 알 수 없죠. 예. 한동안 상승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뭐 스피어 이런 친구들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 근데 이 자리를 지지하지 않고 밑으로 밀어버리려면은 충분히 밀 수도 있는 자리였는데 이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예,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친구들, 요런 친구들 아직까지도 여기에 들어왔던 힘들, 예, 다 털어버리는 어떤 그런 어떤 작전을 좀 세우고 있으면서, 예, 요런 지지하는 자리에서 다시 수급이 받쳐주는 어떤 모습들. 그래서 내일 만약 이 친구 양봉을 뜬다면 한번 사보셔도 좋고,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요 자리에서 한번 단기적으로 수익을 한번 챙겨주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렌시스 이런 것도 이제 뭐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에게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좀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고가 16% 상승 나왔고, 뭐 살짝 조정을 주긴 했지만 이 친구는 아마 5일선 정도를 붙어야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TXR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뭐 TXR 이런 것들은 뭐 이제 5일선 지지를 조금 이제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5일선 지지. 그래서 과연 이 친구가 이 자리에서 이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냥 생을 마감할 것인가? 아니라면 뭐 5일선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난 뒤에 이 친구 밀리는 척하다 5일선 지지해주고 치고 나갈지, 요런 식으로 치고 나갈지 한번 봐야 되겠죠. 치고 나가면 현재 자리에서 거의 한 25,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요. TXR 로보틱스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KNR 시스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로봇 관련주들은 아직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사이닉 솔루션 이런 친구들도 뭐 이 자리를 돌파해 줘야 되는 굉장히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늘 뭐 이 친구를 돌파하는 척 하다가 다시 또 밀려버리고, 맞죠? 또 이 친구는 올라오다가 말아버리고, 또 얘도 여기서 돌파를 강력하게 해줘야 되는데 얘를 돌파 못하고 또 밀려버리고, 이러면 이런 어떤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이닉 솔루션은 이제 반도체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성격이 조금 있는 그런 친구인데, 요 친구는 이 자리를 일단은 뚫어줘야 돼요. 일단은 뚫어줘야지만이 현재 자리에서 15,000원 고가 신고가까지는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사이닉 솔루션이 여기서 한 번 더 쳐주고 가야 됩니다. 쳐주고 가야 돼요. 그래야 충분히 상승이 나올 것 같고, 러셀도 여러분들께 방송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지만 뭐 요런 자리, 러셀 요런 자리에서 바로 지지하는 어떤 흐름 나오면서 18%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친구도 <clears throat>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봐요. 그래서 러셀 이런 친구들도 우리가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그린광학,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우주항공 관련해서 로켓들의 어떤 렌즈를 담당하고 있는 분야에 있는 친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다음날 23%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뭐 이 자리에서도 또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 11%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30분 차트를 뭐 상승으로 돌려내고 또 단일가도 한 2.3% 정도 상승을 했고 수급도 외국인과 투신 뭐 이런 것들이 괜찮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이 친구도 추세를 한번 즐겨볼 수 있는 좋은 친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알맥 이런 것들도 뭐 내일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올 것 같네요. 알맥, 예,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친구입니다. 예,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내일 한번 상승 나와주고 그리고 뭐 이제 조정을 받든지, 예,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내일 뭐 급등을 하게 된다면 장 초반에 따라잡지는 마시고 조정 시에 아마 매수를 하는 그런 어떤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진엑스텍인데요. 이 친구는 이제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 1대1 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오고 난 뒤에 좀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이렇게 힘이 들어왔는데, 끌어올리고 난 뒤에 이런 친구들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 일단 한번 끌어올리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쭉쭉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한 번만 좀 먹자. 예, 그 정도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양봉으로 지지해 준다라고 하면 한 번만 먹고 그냥 파세요. 예, 가져가지 마시고, 예, 한 번만 먹고 파시는 그런 어떤 전략으로 가셨으면 좋겠다. 뭐 로킷 헬스케어 이런 것들도 다시 올라오네요. 뭐 로킷 헬스케어라고 하면 뭐 실제 뭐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 자리, 뭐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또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지속적으로 이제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굉장히 100% 이상의 수익을 냈던 단기간에 종목인데 최근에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21선 위로 뚫고 올라오는 흐름이죠. 예, 그래서 내일 이런 친구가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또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신고가를 뚫어낸다면은 더 갈 거고, 못 뚫어낸다면은 이제 생을, 예를 들어서 생을 마감하겠죠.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관련인데요. 영화테크, 요런 친구들 여러분들 한번 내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한번 밀려버리면은 5일선 붙여서 바짝 붙여서 사야 되고요. 5일선도 이탈하면 살 필요가 없는 거고, 내일 5일선까지 안 밀리고 미는 척 하다가 양봉 딱 띄우면은 바로 빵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바로 빵 주면서 이렇게 꼬리를 달아줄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 관련 중에서 아이로보틱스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유진로봇 방송으로 설명드렸는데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어요. 예. 유진로봇 이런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을 좀 길게 줬죠. 그리고 요 올라오고 난 뒤에 눌림목 줄 때 21선 지지하고 바로 갈 겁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상승하고 난 뒤에 그 다음날 바로 27% 때려주고 그 다음날 13% 때려주고 계속 힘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무조건 조정 시에는 매수입니다. 저는 이 친구는 조정 시에는 무조건 매수. 예, 조정 시에는 무조건 매수의 관점이고요.
뭐 티로보틱스도 예, 뭐 조정을 준다. 조정을 안 주겠지만 내일 이것도 바로 한번 가면서 요 자리에서 한번 부딪혀 줄 겁니다. 예, 근데 이걸 갖다가 뚫어내고 또 갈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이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에 있는데 이거 뚫어낸다라고 한다면은 예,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이거 신고가 39,500원 잡으러 갑니다. 이런 친구들, 티로보틱스 이런 친구들은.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내일 양봉으로 많이 키고 이렇게 딱 끝난다 라고 했을 때, 거래량도 이렇게 나왔다 라고 쳤을 때, 이 친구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에서 조정을 뭐 심하게 받는 것보다는, 심하게 받았다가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뚫고 나가버리는 그런 어떤 <clears throat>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예, 이런 것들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고영 이런 친구들도 지금 자리가 좋아요. 고영. 예, 자리가 좋고, 그리고 이제 뭐 3기 이런 것들도 뭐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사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양봉 키면은 한번 줄 수 있습니다. 양봉 키면 한번 줄 수 있어요. 예, 이런 것들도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뭐 비츠로테크 뭐 이런 친구들도 <clears throat> 내일 양봉 띄운다라고 하면 빵! 양봉 띄우면 사는 거죠. 예, 밑으로 밀려버리면은 패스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AP위성 이런 것들도 내일은 예, 여기서 양봉을 딱 그려준다. 밀려버리면 안 돼요. 밀려버리면 안 되는데 양봉을 그려준다라고 한다면 빵 주면서 또 이 친구도 꼬리를 이렇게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잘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뭐 우주 관련주들은, 우주항공 관련주들은 지금 살 게 많습니다. 예, 살 게 많아서 방송으로 이렇게 종목들을 많이 설명을 드려도 이거 뭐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세요. 입장하시면 뭐 좀 자리가 좋고 강력한 한 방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하루에 두세 종목씩은 팔면은 예, 수익으로 매도했다 그 채워드리고 하니까 그런 친구들을 천천히 매수하는 자리도 좀 배우시고 또 매도하는 자리도 좀 배우시고 그렇게 매매를 해서 조금 매매의 감을 좀 익혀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면 좀 더 디테일한 종목 설명과 종목 설명은 크게 해드리진 않아요. 예, 뭐 네이버에 여러분들께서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고, 뭐 매수 자리가 좋다라고 한다면 예, 매수하세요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상승하면 매도하세요라고 얘기합니다. 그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예, 사놔놓고 뭐 하루 이틀 동안 안 본다. 그런 분들은 주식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중기나 장기적인 어떤 종목들을 매수해서 그렇게 대응을 짜가지고 가시는 거지, 뭐 단기 종목이나 하루 이틀 스윙 종목을 사서 안 쳐다보고 바빠서 못 하고 이러면은 수익으로 갔다가 수익 다 반납해버리고 또 손실로 가버리고 이런 것들은 최악입니다, 주식에서. 예, 그래서 늘 각자의 환경에 맞는 그런 매매를 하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무튼 매매가 자꾸 꼬이시는 분, 반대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십시오. 예, 더보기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하셔가지고 장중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추천 받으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